5천 5천 사고 싶은데.
5천이 KBL에 쓰는 건가? 예, 유동은 왜 자꾸 한 단계씩 낮은 걸 사는 거지?
근데 이번에
원래 원래 와인도 그러잖아. 식당에서 제일 저거 밑에 있는 거 위에 거 먹으라고.
나이스 3점?
아씨 못 찍었다. 미안합니다.
예.
야 점수 좀 좀 올리자.
24대 방금 3인가?
25 아니에요?
상대
방, 방금 3예요? 방금 3? 어, 25 대 16.
맞죠?
25 대 16.
아니 나 잘 올렸는데.
누가 노- 누가 올렸는데? 아니야. 우리 편이 지고 있었어.
여기다 넣었는데.
우리 편이 지고 있었다니까.
19, 19. 22 대 19.
그리고 우리가 19야. 왼쪽이 19야. 점수 안 바꿨지? 어, 왼쪽이 19야.
다시 바꿀게요.
어, 어, 바꾸면 돼.
22 대 19하고 점수 바꿔.
천천히. 잠시만요. 저- 점수 조정 좀 하고 갈게요.
네. 응, 됐다.
네. 어, 코트 체인지 하면서 안 바꿨어.
3점. 3점. 보여줘, 보여줘. 보여줘.
오늘 몸이 좀 안 좋네요. 머리 아픔.
나비.
까비! 아, 종호 형 good! Good!
오, good, good, good. 노익장 좋아, 노익장. 아, 류동 나이스!
아, good! Nice. 안 들어가죠.
종호 형 뒷걸음질 말고 안으로 들어가야 리바운드 하라고.
아, 준비한 게 뭐지? 궁금하다.
네, 준비 다 진짜.
근데 저 헤어밴드가 컨트롤 타워인가 봐. 보면.
나이키요?
헤어밴드 혼자 타.
그 안에 저렇게 박혀 있으면 안 되죠 원래.
누구?
수비할 때.
근데 없어졌다며. 수비자 3차.
리바, 리바. 아이고, 까비.
슛 많이 던져! 공.
아 방금 넣었구나.
선생님 정신 차리시지요.
어. 왜 이러지?
아.
까비.
아 캐치가 안 좋네. 이게 치긴 존나 잘 치는데. 각도 지점은 존나 잘 찾는 것 같은데 캐치가 안 돼.
그거는 신체 때문 아닐까요?
어?
신체 때문 아닐까요?
아니 아까 아까 전 것도 그렇고. 굴레 굴레.
수비할 때 사람 좀 봅시다. 공만 보고 있어 다들 다섯 명.
아 까비. 아깝다.
아 리동 나이스.
아니죠 이거는. 너는 3점 슈터가 아니죠.
까비 까비.
만들어 만들어. 아 good 수비 good 수비.
정수 까비. Good nice nice.
내가 바로 이종호.
까비. 괜찮아요. 안 찍혔어. 아, 나 안 못 찍어.
안 찍혔어 안 찍혔어.
아니 못 찍었어 내가.
짤 짤.
템포 좀 늦춰도 돼 차라리. 다 못 뛰네 지금.
어 백판 백판.
초복의 힘인가?
뭐야 저 통닭 백숙 몇 마리 먹었어 도대체. 아이
장날이었어요?
아니 내주를 자꾸.
2점이요 오른쪽.
네, 인정.
아이 선생님 어제 뭐 닭 뭐 식은 닭 먹었어? 잘못 먹었어? 왜 그래?
아, 왜 이렇게 왜 이러지 오늘?
아 어제 초복이었네. 아 금요일 날 먹었구나.
예 어제
아, 그래서 아빠가 어제 닭 먹자 그런 거구나.
조심 조심.
아 더블 클러치 갔어야지.
어, 성, 아까 성민이처럼?
근데 접지 말라 그랬잖아요. 근데 그때는 너무 각이 보였어요.
어
아니 접지 말라는 게 아니라
말지 마.
저게 저게 되면 야 아니 뭐 탄력이 되고 힘이 되고 하면 접으면 좋지. 근데 뭐 억지로 접을 필요가 없는 거지. 그 접고 나면 이게 계속 이걸 해야 돼.
까비.
네. 그러니까요. 이게 이게 하면 안 되는데 또 해서
박다리.
노비츠키 노비츠키.
1부 반코트에서는 이렇게 해도 괜찮은데 습관 그렇게만 하다 보니까 습관돼가지고
응. 그래. 보여줘.
너무 많아.
이게
슛 해야지 자유투 삥 뜯게.
게임 시간.
돌아 good.
파울인데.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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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아이고 라인 라인.
Good 수비 good 수비. 짧죠? 여전히 짧죠.
이게 흰선이라서 헷갈리는 거 아니야?
초록색이 너무 진해. <laughs>
하얀색이 더 진할 순 없잖아.
네, 초록색이 너무 진해.
어? 하얀색이 더 진할 순 없잖아.
이게 진짜
짤! 분리!
10초, 9초, 널널해요.
나이스.
수비 하나 더 해야 돼 그러면.
3, 2, 1, 땡.